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캠핑을 시작할 때쯤 팔로우하기 시작한 어떤 분을 한번 초대해봤어요. 이분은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매번 피드가 올라올 때마다 인상이 깊어서 사진을 자주 구경을 갔던 그런 분인데, 이분이 차박하시는 세팅이 워낙 예뻐서 한번 초대를 부탁드렸습니다. 오늘 한번 이 차를 리뷰를 해보고 차에 대해서 한번 인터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근데 저를 찍으시는 건가요?
이 차가 외관만 보면 G바겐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근데 덩치는 이게 소형차란 말이죠. 근데 이 차의 원래 명칭이 어떤 차량을 사용을 하신 거죠?
이 차는 스즈키 짐니라는 차량이고, 원래 짐니가 짐니랑 경차란 모델이 있고 짐니 시에라는 소형차 모델이 있는데, 이 차는 그 중에서도 짐니 시에라 소형차 모델이에요.
이 차를 꾸미실 때 가장 신경 썼던 포인트랑 어떤 모양으로 꾸미고 싶어서 이런 컨셉을 잡으셨는지.
이 짐니라는 차량 자체가 원래 일본에서도 되게 튜닝 body kit이 잘 나오는 모델이에요. 벤츠 body kit 말고도 리틀디라고 해서 이제 디스커버리사에서 나오는 그것도 body kit이 나오고 있고, body kit이 엄청 한 100여 가지 넘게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저는 이제 G바겐을 원해서.
아, 이게 다 세팅이 있는 거군요.
네, 세팅이 따로 있어요.
이것도 보면은 카본으로 된 거예요.
맞아요. 이게 리얼 카본이고 이 본넷 값만 좀 많이 들었어요.
제가 인스타에서 이 차를 처음 봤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차를 처음 봤을 때 되게 놀랐어요. 정말 육성으로 와우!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되게 예뻐서 놀랐는데, 사진도 되게 잘 찍으시거든요. 근데 이 차를 이분은 캠핑용으로 꾸미셨다란 말이죠. 위에 보면은 루프 텐트도 있고 옆에 어닝도 있어요. 그러면 어떤 캠핑 장비를 세팅하셨는지 같이 보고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제일 먼저 저의 차량이 가장 많이들 봐주시는 요소 중에 하나가 어닝이죠. 이 어닝이 그냥 어닝이 아니고 이제 270도로 젖히는 어닝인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건 간편해야 되고, 그게 제일 첫 번째 목표였었고, 두 번째로 기동성. 그게 아니면 캠핑을 하기 싫어가지고 그게 제일 첫 목표였었어요.
오,
이렇게 이제 어닝이 나오게 되면 여기 webbing끈이 있거든요. webbing끈으로 양쪽을 걸어주시고 당겨주시기만 하시면 돼요.
진짜 간편하네요.
이렇게 당기시고,
어디까지 돌아가지? 와, 거의 뭐 한 바퀴를 다 돌리네요.
네, 맞아요. 이렇게 하시고 그냥 차에다 고정만 해주시고 이제 여기를 당기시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아,
그럼 이쪽이 완성됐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하시면 돼요.
이게 폴대 같은 것도 있나요?
네, 폴대가 여기 지금 여기 달려 있거든요. 폴대를 일단 다 설치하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네.
이쪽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잡아 당겨 주시면 됩니다.
와우.
그럼 쭉 펴졌거든요, 이게.
네네.
여기서 만약에 비바람에 강하게 들이친다, 이 상태에서도 쓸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비바람에 강하게 들이치시면은 여기 폴대에 간단하게 빼셔가지고
음,
돌리시고 고정. 끝났고요. 한 개. 빼시고 돌리시고 고정. 쉬고 이렇게 하면 세팅이 완료됐습니다.
이 모델 이름이 어떻게 되죠?
다치 어닝 270도라는 모델이에요.
음, 가격도 좀 알 수 있을까요?
가격은 어닝만 하시면은 200만원대? 200 초반, 200만원 초반대로 알고 있어요.
음, 이것도 이렇게 벽을 막을 수 있는 sidewall도 있다고 들었는데,
네, 있어요.
그거는 전체를 다 막을 수 있는 건가요?
네, 이게 사이드 월이 3번, 2번, 1번 이런 식으로 구역이 나눠져 있는데 다 전체를 두를 수 있어요.
음, 그러면 구역마다 가격이,
50만원 가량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만 하면 거의 세팅 반이 끝났네요.
끝났어요.
그럼 이제 텐트 같은 경우는,
<laughs> 텐트는 이제 루프탑 텐트로 저는 활용하고 있는데, 여기로 오시면은 키가 있어요.
아, 네네.
이게 키인데 이거를 이쪽에다가 꽂으시고 푸시고 마찬가지로 해주신 다음에 정말 간단하거든요. 이렇게 하셔서 그냥 팝업 하시면 개봉이 되고, 여기가 사다리예요.
오, 신세계인데? 네네.
요거를 잡으셔가지고 그냥 쭉 빼신 다음에 들쳐서 내리시면 완전 개봉.
와.
사다리는 뭐 그 지형대마다 다르게 해주시면 되고, 얘랑 세팅 끝이에요. 텐트 이제 들어가서 폴대 연결해서 짱짱하게 만들어주는 거 그밖에 없어요. 그리고 겨울에는, 한겨울에는 이너 텐트가 따로 나와요. 이너 텐트 치시면 더 안 추우실 거예요. 저는 아직 버틸만 해가지고 전기장판을 까니까 괜찮더라고요. 이게 폴대거든요. 이 중에 입구부터 먼저 칠게요. 입구 폴대 먼저 박으시고 고정. 반대편도 여기 박으시고 똑같이 여기 고정. 꽂으시고 고정. 꽂으시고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이게 좋은 게 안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트리스가 내장돼 있고 여기 안에 베개랑 이불을 수납해서 다닐 수 있어요.
되게 넓다. 제가 되게 궁금했던 게 루프 텐트에서 보는 view는 어떨까 되게 부러웠어요. 위에도 뚫렸네요.
이런 식으로, 네, 위에도 창문이 개방할 수 있고, 그래서 별 보기 좋죠.
만약 바닷가나 강가에서 이걸 펴놓으면 장난 아니겠네요.
너무 좋죠 진짜.
기가 막히네.
이런 식으로 모기장 하나 개봉하시고 바깥쪽 창문 여시고, 이렇게 해서 폴대 똑같이 하시면 돼요.
두 명까지도 누울 수 있겠네요.
네, 한 성인 기준으로 2명. 그렇게. 네.
여기에서 제 키 기준으로도 공간이 아주 충분한데요. 와, 눈을 떴을 때의 전경이 바로 하늘 view. 밤에 별이 가득했을 때 되게 예쁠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와, 이거는 뭐 높이까지 있으니까 일반 텐트랑은 비교 불가네요. 인스타도 있는데 인스타 하시는 분은 팔로우 해주세요.
팔로우 해주세요.
여기가 보시면 진짜 카본 재질로 마감이 돼 있고 진짜 벤츠 정품 같이 돼 있습니다.
동네수 이렇게 돼 있어요.
귀엽다. 여기 센서 같은 게 있는데 저건 뭐예요?
전방 추돌 센서고요.
따로 다 하신 건가요? 아니면
아, 옵션이에요.
이 사이즈에 그런 게 다 있네요.
네, 전방 추돌이랑 차선 변경 보조하는 거 센서도 있고요.
아, 그런 것도 있어요?
오, 배기음이 밖에서 듣는 거랑 틀리네요.
<laughs> 배기음도 괜찮죠.
모션 감지 녹화 10건 이상과 충격 감지 녹화 5건 시작합니다.
이게 안드로이드 오토도 되고 카플레이도 돼요. 웬만한 옵션은 다 들어가 있어요.
아, 이렇게 모드가 다 있네요.
네. 이게 사륜기어 넣는 거고,
오토고, 이게 로우, 하이.
이게 네, 로우 하이고요.
아니, 이 로고.
<laughs> 브라부스.
한번 눌러봐도 될까요?
네.
와, 계기판 진짜.
아날로그 감성이죠.
그쵸. 예쁘다. 이런 감성도 느낌이 있어요.
<laughs> 오프로드 감성이죠.
와, 공간이 꽤 넓네요. 튜닝 하신 거죠?
이거요?
예.
아니요, 원래 순정 핸들이에요.
아, 이거 로고만.
아, 로고만 따로 넣은 거고. 원래 뒷좌석은 있는데, 네, 시트가 있는데 지금 폴딩을 해놔서 트렁크로 쓰고 있고, 이게 총 4인용이거든요.
아, 시트가 있어요? 아, 뒤에도 한번.
네네. 얘는 이렇게 돼 있어요. 공간은
공간이 되게 크네요.
이게 약간 박스카라서 예측하게 나온 거.
파워 뱅크. 완전 평탄화가 되네요, 뒷좌석은.
차박도 가능해요. 저기 앞좌석이 완전 180도 폴딩이 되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냥 폴딩 하시고 에어매트 하나 까시면은
와, 이 트렁크 감성.
문이 이제 이렇게 열리니까, 네, 요런 감성도 좀 있어요.
아, 아름답다. 여기에 병따개 같은 거 하나 딱 달리면.
<laughs> 거기다가 막 도끼 달아놓고.
그쵸, 그쵸, 그쵸.
네. 이게 사이드 월이거든요.
와, 근데 문이 되게 묵직하네.
맞아요.
타이어 때문에 그런가요?
댐퍼가 있어가지고.
아, AMG. 제 키가 180인데 제가 앉았을 때도 그렇게 좁은 느낌이 없어요. 제가 랭글러도 시승을 해봤는데 그만큼의 약간 아웃도어 감성이 되게 묻어나는 운전석이에요. 여기 스피커 같은 경우는 정품인가요?
네.
아, 이 사이즈에 하만카돈이 들어가요?
네네.
오, 옵션도 되게 좋다. 배기음은 이게 원래, 아, 그렇구나.
아니요, 제가 커스텀 한 거예요. 네, 커스텀. 배경 한번 밟아보셔도 돼요.
오, <laughs> 장난 아닌데요? 오, 재밌다. 저 조만간 차 바꿀 것 같은데. <laughs> 제가 오늘 준비한 요리는 얼마 전에 TV에서 빽가씨가 요리했던 소고기 핫도그를 한번 준비하려고 재료를 가져와 봤습니다. 빽가씨는 소고기로 했는데 저는 돼지고기를 준비했어요. 팬에 버터를 뿌려줍니다. 무슨 요리든 버터만 넣으면 맛은 보장이 됩니다. 그리들도 제가 처음 써보는 건데 오늘을 위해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고기를 볶아주면 끝. 고기에는 별거 없어요. 그냥 소금이랑 후추만 뿌려주면 무조건 맛있습니다. 요거는 빼셔야 돼요. 그리고 미리 손질해 놓은 야채를 같이 볶아줍니다. 제가 지금 쓰는 스토브 같은 경우는 열 전도율이 가운데 집중되기 때문에 고기는 일단 사이드로 빼줘도 타지가 않을 것 같아서 같이 볶아주고 있지만, 다음에 요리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고기는 익었으면 따로 빼놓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야채를 다진 마늘이랑 같이 볶아주세요. 버섯도 같이 볶아줄게요. 그리고 야채가 어느 정도 익으면 같이 볶아줍니다. 이 상태에서 치즈를 같이 섞어주면 됩니다. 일반 치즈. 원래대로면 핫도그 번을 준비해야 되는데 핫도그 번을 파는 데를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마요네즈 넣어주시고 머스타드를 뿌려주시고 스리라차 소스도 같이 뿌려줍니다. 기호에 따라서 고수를 넣어주시면 끝! 그리고 서빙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편의상 초대하신 이 손님은 지민이님으로 할게요. 한번 드셔보세요 먼저.
아, 잘 먹겠습니다.
맛은 어떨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너무 맛있는데요?
이거 약간 <clears throat> 반미? 반미 맛.
네.
맛있다.
나는 차였어에서 나왔던 거예요? 빽가분이?
아, 그거 따라하는 거예요.
아,
<clears throat> 보셨구나.
네.
소고기는 약간 질길 것 같아서 돼지고기인데 돼지고기가 나은 것 같아요.
아, 너무 맛있어요.
고수랑 스리라차랑 이 향이 되게 좋네요. 고수 좋아하는 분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의외로.
사실 쌀국수 먹을 때는 고수를 빼는 타입인데 여긴 너무 잘 어울리네요.
자랑해야지. 빼빼로 덱이라서 빼빼로 받았어요. 되게 받는 순간 볼이 빨개지면서 설레었습니다. 오, 와, 이게 바로 그리들 감성.
혹시 치즈도 좋아하시나요?
그쵸? 야,
꼭, 아, 옮기겠습니다.
우와, 닭갈비집 사장님 같은데. <laughs> 사장님 얼마예요?
<laughs> 한 판에 10만 원입니다.
장난 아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드시면 돼요.
와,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이야, 씨, 장난 아니네.
드셔보세요.
역시 백로주 명물 똥파리.
똥파리.
괜찮으세요?
입은 손맛이 장난 아니네. <laughs> 고수 좀 뿌려봐야지.
<laughs> 사진을
고수랑도 잘 어울리네.
좀 먹어봐도 될까요? 고수.
네.
네.
이거 많아요.
<laughs>
마트 가면 고수가 별로 없더라고요.
네. 고수 좋아하시는 분들이 잘 없어서 그러신가? 고수를 주변에서도 좋아하시는 분 잘 없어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기 제 인스타그램 아이디 남겨둘 테니까 팔로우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또 바로 옆에 오늘 참여해주신 지민이님의 인스타 아이디도 남겨놓으니까 같이 팔로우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크리스였습니다.